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기다리오니 하나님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험한 세상 살아갈 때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인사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침에 새벽 기도를 마치면 거의 매일 공원에 가서 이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주일날은 못하지만 웬만한 날은 이제 매일같이 반복해서 하고 있는데요. 집에 들어가면 이제 샤워를 하겠죠. 샤워를 하고 나면 저희 집에 간호사가 한 명이 살아요. 그래서 간호사가 어서 들어오세요 그러고 저를 이제 침대로 인도를 하면 저는 침대에 갑니다. 그러면은 누우세요 그러면 누워야죠. 힘이 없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제 두 가지 검사를 합니다. 하나는 혈압을 재고 하나는 체온을 잽니다. 요즘은 뭐 당뇨, 뭐 혈당 검사는 안 하니까 두 가지 검사를 하고 나면 저한테 그렇게 말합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자, 어서 일어나서 밥 먹고 출근하세요. 그러면 이제 저는 출근해야 됩니다. 저 양반이 간호사를 집에 들여다 놨나 하고 생각하시면 참 바보지요. 네. 하루의 일과가 계속 그렇게 반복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혈압을 재려면 한 1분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한 30초 이상 이렇게 수축했다 이렇게 풀어주는 시간이 걸리는데, 며칠 전에는 이렇게 그 과정을 이렇게 기다리지 않습니까? 움직여도 안 되고 말도 안 돼, 하면 안 되고 이제 가만히 누워서 이제 그거를 말하면 혼나거든요. 움직이면 야단 맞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누워서 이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에 퉁 치는 생각이 있었어요. 자, 네 몸은 적어도 혈압이라든지 체온은 정상이라고 하자. 제 마음속에 울렸던 질문입니다. 그러면 네 영적 건강은 어떠니? 라고 묻는 질문입니다. 네 육신의 상태는 그렇다 치더라도 심령 상태는 얼마나 괜찮냐 하는 그런 질문이 제 마음속을 훅 스치고 지나가는데 갑자기 안타까워지더라고요. 우리 혈압은 그렇지 않습니까? 120에 80 정도에서 머물면 그 뭐 괜찮은 거잖아요. 그죠? 제가 아침에 혈압을 재면 105에서 110 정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괜찮죠? 근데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 표정을 짓으면서 그러면, 아니, 제 혈압이 정상인 것에 대해서 왜 기분 나빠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그 심령의 건강 상태를 지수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면 과연 나는 정상 범위 안에 내 심령은 건강을 유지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제 마음속에 막 밀려오는 거예요. 과연 나는 육신은 그렇다 치자. 육신은 그렇다 치더라도 내 심령 상태는 건강한가? 라고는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똑같이 던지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은 어떠신지요? 제가 지금 묻는 이 질문은 혈압을 묻거나 체중을 묻거나 그런 어떤 육신적인 건강을 묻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심령 상태를 묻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하루에도 몇 차례씩 거울을 바라보면서 내 얼굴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내 얼굴에 뭐가 생기진 않았는지, 화장은 잘 받았는지 이런 걸 하루에도 몇 차례씩 점검을 하면서 우리는 살면서 하루에 한 번도 채 안 하고 있어요. 내 심령은 과연 건강한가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심령이라고 하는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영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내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이 하나의 육이죠. 내 몸이 육입니다. 아프면 열도 나고 피도 나고 뭐 이러는 거 우리의 육신이라면 그 육신을 통제하는 것이 정신입니다. 정신입니다. 그래서 정신이 멀쩡해야만 가야 될 때 가고 멈춰야 될 때 멈추고 그렇습니다. 근데 정신이 이상해지면 세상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정신 중에서 하나님을 관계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찾는 정신 세계를 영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만 있는 거예요. 짐승에게는 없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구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심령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이 잘못되어져 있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이것이 맞습니다, 옳습니다, 내 심령이 건강해야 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신자가 되는 거죠. 성경은 이 심령의 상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있다면 심령이 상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심령이 상했다, 망가져 있다라고 얘기하죠. 심령이 상했다. 또 심령이 피곤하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심령이 피곤하십니까? 몸이 피곤하십니까? 심령이 피곤하십니까? 자, 우리 잠언 18장 말씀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데요. 잠언 18장 14절 말씀을 우리 띄워주시면 잠언 18장 14절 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지만 심령이 상하면 누가 그 병을 일으킬 수 있겠느냐. 자, 심령이 건강하지 못하면 다른 것 아무리 건강해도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심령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병을 고치겠다고 한다면 적어도 신자라면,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앞뒤가 안 맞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심령이 건강해야 다른 병들도 치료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심령의 상태를 건강으로 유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 3서 1장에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죠. 사도 요한이 보내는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기서 영혼은 다른 말로 바꾸면 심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게 참 많아요. 우리가 살면서 건강을 많이 챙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범사가 잘 되는 것도 굉장히 큰 소망입니다. 건강해야 되고 소망, 모든 일들이 잘 돌아가야 되는데 요한은 지금 편지를 하면서 뭐라고 축복하냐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첫째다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처럼 범사도 잘 되고 영혼이 잘 되는 것처럼 건강해져야 된다라고 축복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31장을 읽으셨는데요. 지금 다 펼쳐놓고 계시죠? 예레미야 31장이 기록된 시절, 지금부터 2600년 전에 이스라엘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기근이 왔어요. 그래서 먹을 것이 곡식이 떨어졌어요. 먹을 양식이 떨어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요. 더군다나 전쟁이 나가지고 젊은이들이 전쟁터에 끌려가서 칼에 맞아 죽는 일들이 계속 몇 년 동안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우리와 똑같은 심정이었겠죠. 회복, 회복, 회복이 돼야 되는데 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회복, 임금이 주는 거 아니야. 자, 우리식으로 바꿔서 얘기할까요? 자, 우리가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단계적 일상회복을 대통령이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적어도 그렇게 믿습니다. 국회의원이 주는 것도 아니고 회사 사장님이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해서 일주일을 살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가슴이 아프게도 회복이 가장 빨리 이루어지는 곳이 술집이더라고요. 그리고 회복이 가장 빨리 이루어지는 또 하나의 무대가 있다면 관광업계입니다. 왜 이렇게 명승지에 좋다는 곳에 사람이 많이 몰리고 있는지, 왜 이렇게 젊은이들이, 뭐 젊은이만 할 것도 아니죠. 이렇게 술집에 많은 이들이 인파가 구름대처럼 몰려가지고 그렇게 살고 있는지.
자, 많은 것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그 많은 것이 회복이 돼야 되지만은 그 중에 첫째가 바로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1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11절부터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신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 여호와의 복을 누린다. 그 복의 내용이 등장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할 것이다. 자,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자, 재물이 늘어나고 수입이 보장된다는 얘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더군다나 그 다음에 12절에서 13절에 가서 보시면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그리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할 것이다. 청년과 노인이 함께 즐거워한다고 하는 말이 엄청난 축복입니다. 왜요? 청년이 춤을 춘다는 얘기는, 즐거워한다는 얘기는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돌아왔다는 뜻이에요. 거기다가 노인들까지 같이 어울렸다니까 노인들이 장수의 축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들과 청년들이, 전쟁에서 살아돌아온 청년들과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던 노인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즐거워하고 있고, 거기다가 처녀들이 춤을 추면서 기뻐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러한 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요, 그 중간에 아주 중요한 표현을 예레미야가 던져주고 있어요. 12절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보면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다. 그 심령은 뭐가 돼요? 물된 동산 같겠다. 자, 재산이 확보가 되고 재물이 늘어나는 것도 좋고 생명을 유지하고 장수하는 것도 복이겠지만 더 큰 복이 있는데 바로 심령이 물된 동산 같아지는 축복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을 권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물된 동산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물대지 않은 동산은 말라 비틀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메마른 심령이 되겠죠. 물을 대지 않으면 말라 죽어갈 겁니다. 죽어가는 심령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이라는 축복을 하고 있으니 우리의 심령이 그런 물된 동산같이 때가 되면 잎을 무성하게 만들어내고 열매를 만들어내고 소출을 거둘 수 있는 그러한 소출의 축복, 물된 동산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심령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령의 건강 상태를 늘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 심령은 지금 건강한가? 내 심령은 지금 괜찮은가? 상해 있는 것은 아닌가? 병들어 있는 것은 아닌가? 내 심령이 메말라 있는 것은 아닌가를 점검해야 되는데 이게 점검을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거울을 보면서 내 피부에 뭐가 생겼는지는 점검하면서 의사한테 가가지고 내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는 늘 check up을 하면서도 심령의 상태에 대해서는 아니, 내 삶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내 존재 가운데 심령이 있다는 것조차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게 점점점 심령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심령이 건강하다는 게 뭘까요? 어떤 분을 아침에 이제 만났어요. 아침 일찍 만났는데 이제 신자가 목사를 만났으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기분이 상할까요? 좋다고 말씀하시면 심령이 그래도 꽤 괜찮으신 거예요. 어떤 식당에 아침 일찍 들어갔더니만 저보고 그럽니다. 우리 집 오늘 장사 대박 나겠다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오늘 목사님이 와주셨으니까 장사가 대박 나겠다 그러면 그 가게 주인은 심령이 괜찮으신 거예요. 근데 목사가 가서 밥을 먹고 나왔는데 갑자기 소금을 뿌린다. 심령이 죽은 거죠. 길에서 목사를 만났는데 도망친다, 숨는다. 이건 심령이 죽어 있는 거죠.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했던 1980년대 중반에 전도사 시절이었죠. 제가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연세가 좀 있는데 건강이 좀 안 좋으셨어요. 그런데 참 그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을 요즘은 조금씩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 목사님이 하루는 아침에 나오셔가지고 금방 들어가시면서 나 몸이 너무 좋지 않아. 자, 나 병원 좀 다녀올 테니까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일 예배 누가 준비 좀 하세요 라고 들어가셨어요. 그러고서 오후에 걱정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링거를 맞고 계시다는 거예요. 링거를 맞고 누워 계신 목사님인데 저녁 예배가 한 30분 정도 남았을 때 다시 교회로 오셨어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죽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예배 시간이 딱 됐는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나셨는지 성경책을 막 이렇게 드시더니 강대상에 올라가서 당신이 예배를 인도하셨어요. 그럼 진짜 죽는 거잖아요. 근데 예배를 인도하시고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게 설교를 하시고 정말 간절히 선포를 하시더니 한 시간 후에 예배를 마치고 내려오셨어요. 이렇게 또 물었지 않습니까? 목사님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야, 살 것 같다. 저는 그때 당시는 그 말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요즘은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피곤하고 지쳐있고 상심해 있을 때, 약해져 있을 때 우리가 회복되는 첫 번째 단추는 심령을 회복하는 겁니다. 이 말이 이해가 되시면 심령이 그래도 살아있는 분들이에요. 야, 링결까지 맞고 왔는데 뭐하러 강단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느냐? 그러다가 정말 죽으면 어떡하려고, 쓰러지면 어떡하려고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 목사님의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을 하고 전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기도하고 나니까 오히려 육신의 힘이 보충되어지고 에너지가 회복되는 것을 그 목사님의 삶으로 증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 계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더 예배할 수 있다면 심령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었던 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돌아갈 때는 기뻐 뛰며 찬송할 수 있다면 심령이 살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그런 간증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교회에 오셔가지고 허리를 만지면서 허리 아파가지고 제대로 잠도 못 잤다고 하는데 식당 봉사라고 나오신 거예요. 식당 봉사 하시면서 설거지도 하고 반찬도 만들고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봉사를 하고 나오셔가지고 걱정돼서 묻잖아요. 권사님 괜찮으세요? 집사님 괜찮으셨어요? 라고 물었더니 하시는 말씀이 다 나았는데요? 그런단 말이죠. 심령이 육신의 상태를 통제할 수 있을 때 축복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경 오늘은 물된 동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건강을 챙기듯이 심령의 상태를 확인하고 챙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 보낸 편지에서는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표현을 썼어요. 심령이 새로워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심령이 새로워진다. 방법이 뭘까요? 첫째는 내 인생 가운데 심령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몸은 살아도 심령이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육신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심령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심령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믿음, 축복, 성령 충만 다 같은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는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심령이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심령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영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에 너무 빠져 있기 때문에 자꾸만 내 인생 가운데 심령의 중요성을 잃어버리고 육신의 소욕을 쫓아서 생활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예배당 뜰을 밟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심령이 건강해지려면 심령이 건강해지도록 노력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배고요. 그 중에 하나가 말씀이고요. 그 중에 하나가 기도입니다. 우리가 10분 더 기도하고 10분 더 말씀을 읽는다면 그만큼 우리의 심령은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사귀십시오. 심령이 건강한 사람들을 사귀셔야 됩니다. 자, 만나서 1시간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의 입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주십시오. 아니, 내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많이 증거되어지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1시간, 아니 10시간 동안 같이 있어도 한 번도 예수, 십자가, 하나님이라는 말이 증거되지 않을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옛날에 어떤 사무실에 심방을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 좀 이렇게 불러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그 교회에서 왔다. 오늘 10시에 약속했으니까 기다리고 있을 거다 하고 이제 그 사람을 불러냈습니다. 그 사람을 이제 우리는 그때는 우리 미스터 김이라고 불렀어요. 미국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이만큼 뚱뚱한 그 매니저라고 하는 친구가 교회에서 왜 왔냐 그래가지고 아, 우리 교인이고 우리 신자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야, 내가 그 미스터 김하고 5년 동안 같이 일했는데 한 번도 교회 다닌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다. 심령이 건강한 것은 아니죠. 내가 그 사람이 교회 다닌다는 것을 지난 5년 동안 한 번도 눈치를 채본 적이 없었다. 나도 교회를 다니지만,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교회 다닌다는 말을 했어야 돼. 자기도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심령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감추고 살면 그만큼 심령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예레미야 31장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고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 말씀으로 거슬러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말씀대로 사시기를 부탁을 드려요. 에브라임 산지에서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다. 이르기를. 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심령이 회복되는 첫 단추입니다. 너희는 일어나라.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 팔 벌려서 환영해 주실 줄로 믿고요. 우리의 심령이 건강해지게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범사도 우리의 육신도 평안으로 건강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심령들마다 일상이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온통 일상 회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흥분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일상 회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기대하고 소망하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마음껏 식사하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고 영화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일상 회복 가운데 심령이 회복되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느 것보다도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고, 그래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하나님을 향해 달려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되 우리의 영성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됨으로 주님과의 거리가 좁혀지게 하셔서 우리 안에 예수의 영으로 채워주셔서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머리 숙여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더하시고 믿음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